오늘은 최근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저평가 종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식시장은 이렇게 상승 추세선을 하락 돌파를 하면서 반등 추세가 주춤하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잘 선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제가 바로 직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 시점은 어느 시점에서든지 바로 이렇게 이전에 보여주었던 어, 이런 하락 파동 구간으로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방심을 늦춰서는 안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상승 파동에서 하락 파동 국면으로 접어드는 이 변곡점에서도 이렇게 상승 추세선을 어, 깨면서 추세가 끊겼다가 다시 가는 척 한번 해주고 나서 바로 이렇게 와장창 급격한 하락 파동이 나왔다는 점을 명심하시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어, 하락 없이 계속 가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주다가 와장창 하락 파동이 급격하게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생각을 하시면서 리스크 관리 어, 충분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 종목 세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이노션입니다. 이노션은 국내를 대표하는 대형 광고 회사로 현대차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씨씨, 도미노피자, 현대해상, 현대차 등 국내 기업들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국가들의 광고를 맡아서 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이기도 하죠. 바로 실적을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에 일조 천억 원의 매출에서 작년에 일조 칠천억까지 매출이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작년에 천삼백억 원 정도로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 흐름을 보시면 작년 칠월을 기점으로 주가는 주식시장과 함께 깊은 하락을 이어왔습니다. 이 하락은 아무래도 금리 인상에 따라서 강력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는 공포감이 불러일으킨 하락이라고 볼 수 있겠죠. 경기 침체에 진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소비를 줄일 것이고, 그렇게 되면 기업들의 매출과 이익도 하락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기업들은 인력 감축을 비롯해 비용을 축소하기 위해 광고 집행 비용 또한 줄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노션과 같은 기업의 이익 또한 감소를 하게 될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이러한 앞으로의 일련의 경영 환경 변화에 대한 예측을 통해 이노션의 주가는 지금까지 이를 선반영해서 하락을 이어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주가는 이때 고점이었던 육만 칠천팔백 원에서 현재 사만 삼천 원대로 약 삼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현재 주가는 기업의 실적 대비해서 어느 정도까지 하락을 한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작년 이익은 이피에스 기준으로 삼천오백삼십일 원이었으니 현재 주가와 비교를 하면 주가 수익 비율 퍼는 열두 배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노션의 과거 퍼는 높게는 스물세 배, 낮게는 열여섯 배 정도로 평균적으로 열여덟 배 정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현재 퍼 열두 배는 결코 비싼 가격이라고는 말하기 힘들고 오히려 이 정도면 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가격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는데 일단 증권업계의 전망은 올해도 실적이 성장을 할 것이다 인데 전망대로 된다면, 어, 보시면은 퍼는 이렇게 열 배까지 내려가게 되는 것이니까 충분히 싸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부채 비율은 백오십 퍼센트 정도로 조금 높기는 한데 유보율은, 어, 팔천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빵빵하고 특히나 이렇게 매년 높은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부채 비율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제가 이노션을 눈여겨보고 있는 것은 실적 대비 주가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주가가 작년 칠월부터 계속해서 저항을 받아오던 이 하락 추세선을 최근에 상승 돌파를 하고 위로 이렇게 뿅 올라왔어요. 즉 앞으로 이 하락 추세에서는 벗어나서 횡보 또는 상승 추세로 반전이 될 수 있는 시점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일봉을 보시면 이동평균선 구조상 계속해서 역배열 하에서 주가가 하락을 이어왔었는데 이렇게 주가가, 어, 이제 막 정배열로 돌아섰습니다. 물론 다시 하락을 하면서 역배열로 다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오랜 기간 이어온 역배열에서 이렇게 주가가 이평선들을 위로 상승 돌파를 하면서 정배열로 바뀌었다는 것은 그만큼 현재 투자자들의 투심이 바닥에서 지지를 받고 돌아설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의미이니까 앞으로 조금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목표 주가 측면에서는 많이도 아니고 올해 이익을 보수적으로 잡아서 주당 이익 어, 삼천칠백 원 정도를 잡고 여기에 퍼 열다섯 배 정도를 잡는다고 해도 오만 오천오백 원이니까 지금부터 삼십 퍼센트는 최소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함께 주가 흐름을 지켜보도록, 어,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헥토 이노베이션입니다. 헥토 이노베이션은 모바일상에서 휴대폰 번호 도용 방지, 휴대폰 간편 로그인, 로그인 플러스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휴대폰 번호 도용 방지 서비스는 우리가 본인 인증을 할 때 문자로 인증번호를 받아서 입력하는 방식이 아닌 인증 비밀번호를 통한 방식으로 보다 더 보안에 강한 방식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실적을 먼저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에 어, 팔백억 원의 매출을 내던 기업이 이십일 년도에는 매출 이천억 원을 돌파를 했고 순이익 역시 백팔십삼억 원에서 어, 이십일 년도에 삼백이십오억 원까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작년에는 어, 사 분기 실적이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는데 삼 분기까지 매출은, 어, 이렇게 더하면 천구백사십억 원의 매출을 올렸으며 여기에 사 분기도 육백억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온다면 약 이천오백억 원 이상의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의 경우에는 삼 분기까지 지배주주 순이익 기준으로 이백팔억 원의 이익이 발생을 했으며 사 분기까지 합산하면 약 이백칠십억 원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작년 실적 기준으로 valuation을 해보면 현재 시가총액은, 어, 천팔백억 원이니까 지배주주이익이 이백칠십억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주가 수익 비율 퍼는 육 점 육 배 정도가 됩니다. 일단 퍼 육 점 육 배면 절대적 기준에서 상당히 주가가 저렴한 상태인데, 이렇게 과거 평균 퍼를 보더라도, 어, 높게는 이십삼 배까지도 갔었고 낮아도 열한 배 정도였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현재 주가는 결코 비싸다고는 볼 수 없으며 오히려 이건 충분히 싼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재무 안정성도 부채 비율도 육십오 퍼센트로 빚도 많지 않고 유보율도 이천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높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탄탄한 기업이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차트를 볼게요. 다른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헥토이노베이션도 이십일 년 팔월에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으로 최고점을 찍고 나서 쭉 하락을 해서 현재 만 삼천육백이십 원으로 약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이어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시면 이번에 이 굉장히 길었던 하락 추세를 이어올 때 위에는 이 정도 기울기의 하락 추세선을 형성하면서 주가가 이 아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내려왔죠. 상승을 하려다가 하면 여기서 막히고 상승하려고 하면 막히고를 반복하다가 드디어 올해 들어와서 이 강력했던 하락 추세선을 위로 상승 돌파하면서 추세 반전을 시도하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했을 때는 한 번 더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한 번 더 주고 강세 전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 정도 구간을 매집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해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도 쭉 한번 앞으로의 흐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현대차 증권입니다. 증권업종 또한 금리 인상 여파에 따라 작년 주식시장도 불황이었고 여기에 부동산 피에프 위기까지 겹치면서 이십이 년도 작년은 대부분 증권사들이 어닝쇼크를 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부분의 증권사들의 주가 또한 이십일 년 칠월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까지 급격한 하락세를 이어왔습니다. 현대차증권의 경우 이렇게 이십일 년도 일월에 만 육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랐다가 현재는 구천삼백구십 원으로 고점 대비해서 약 사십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여전히 미국을 필두로 기준금리가 계속해서 오르면서 부동산 피에프 위기가 지속되고 있으며 주식시장 역시 투심이 여전히 위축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이미 이러한 공포심에 대한 부분은 선제적으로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발표 실적을 보시면 다른 증권사들과 마찬가지로 현대차증권의 작년 이십이 년도도 실적은 크게 악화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어, 천백칠십팔억 원이라는 역대급 실적을 낸 후에 작년에는 순이익 팔백칠십억 원으로 어닝쇼크가 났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할 부분은 이미 작년 실적이 이렇게 터질 것이라는 전망 속에서 주가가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한 상태인데 과연 올해 실적은 어떨까에 대한 부분이겠죠. 그래도 현대차증권의 경우 타 증권사들에 대비해서 실적을 어, 선방했다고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 기업 내에서도 활발히 움직이며 재정비를 해나가는 해가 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저효과로 인해 올해는 실적이 다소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전망을 하며 그렇게 된다면 주가 또한 서서히 추세 반전을 가져올 수 있겠죠. 자, 올해도 경영 환경이 녹록치 않기 때문에 크게 회복을 하기보다는 작년보다 소폭 상승을 한다고 가정을 해서 이익을 구백억 원 정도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현재 시가총액이 삼천억 원 정도이니까 주가 수익 비율 퍼는 삼 점 삼 배입니다. 증권사는 통상적으로 퍼가 낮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과거의 퍼를 보면 낮아도, 어, 네 배대였고 높으면 여섯 배, 이렇게 여섯 배까지도 갔었던 것을 고려한다면 현재 퍼 삼 점 삼 배는 충분히 주가가 저렴하다고 판단을 내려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이렇게 보시면은 배당금이 육백칠십오 원이 나왔었는데 작년 이십이 년도 수익이 이렇게 보시면 이십 년과 비슷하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현 시점 배당 수익률은 약 칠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높은 상태입니다. 즉 그만큼 배당금이 높다 또는 주가가 낮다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을 보시면 현대차증권은 이십일 년도부터 이 정도 기울기의 하락 추세선을 위에 두고 이 하락 추세선에서, 어, 계속해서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을 이어왔는데 조금씩 주가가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확실하게 돌파를 한 상황은 아니지만 증권 업종 자체가 최근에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점과 그중 실적 대비 주가의 valuation이, 어, 현대차증권이 가장 매력적이라는 점에서 현대차증권도 곧 이 하락 추세선을 상승 돌파를 하면서 추세 반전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증권과 증권업종도 앞으로 관심을 갖고, 어, 흐름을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현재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세 종목에 대해서, 어, 보고를 드렸습니다. 시장이 하락 파동으로 다시 넘어갈 수 있는 아슬아슬한 상황이지만 기업에 대한 공부를 꾸준하게 해 나간다면 정말 좋은 투자 기회를 늘 발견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셨으면 합니다. 어, 시청자분들 모두 진심으로 성투하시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